일단 첫 판이고 집중을 좀 할게요. 제대예요. 손이 안 풀린 상태라 집중을 좀 해야겠어. 들어오신 모든 분들 다 반갑습니다. 음, 의자 삼십만 원짜리 선물 받았어. 지금 배송 중이야. 선수들한테 목욕탕 의자 안 쳐나봐. 실력 나오겠냐고. 의자 높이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데. 아, 얘 경험치 먹고 가네. 마음에 안 드네. 비에고 저거. 어떻게 벌써 부, 불만인데 비에고한테? 돈 애매하다. 원래 천 원 모아서 이제 귀환 타고 롱 소드 두 개하고 신발 샀어야 됐는데. 가장 좋은 거는 첫 귀환할 때 천 원 모아서 롱 소드 두 개 신발, 이게 무난해요. 아니면 칠백 원 타이밍 때 귀환 타도 되고. 뭐냐 이거 봇. 이 견적이 나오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봇? 아니 유미 베인으로 저러고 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게 약해 보이는데 유미 베인. 아, 뭔가 아쉽다. 이게 어느 정도 제드 할 줄 알면 저거 다 막을 줄 아, 막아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끔 이제 얼타다가 저거 못 막는 애들 있긴 한데 못 막으면 안 되지. 그냥 너무 무시했다 다따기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떻게 쓴지 모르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네. 다행이다. 점멸 쓰고 갈까 말까 고민했는데.
제압.
아, 풀 썼어야 됐네. 끝에 다 왔네. 아, 좀 아깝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유미 잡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망쳐. 아, 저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아, 칠십오 원 부족한데? 야, 파이크 개고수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베인 풀, 혼자 풀딜 넣은 거. 저템으로 이딜이 나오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확실히 징수 있으니까 시원시원하다. 뭐가지? 일단 유령무희 싸니까 가자, 이거. 당장 살 수 있는 거 어차피 게임 끝나기 전에는. 저거 안 보여줘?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핑와는 어차피 내가 맵에 박은 거 있어서 약간 아까워서지 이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단 첫 판은 무난하게 이겼다. 근데 그런 거 같긴 해, 사실. 탈론이에요. 뭐야, 칼부 시작이야?
응, 안 죽어.
퍼스트 블러드.
아, 근데 이거 뭔가 좀 아쉽다. 그냥 삼 찍었으면 여유있게 따는 건데. 누구 앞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이게 뭐야. 개오반데? 아무것도 못했다는 게 가서? 와, 이, 미포 이걸 프리징 해준다고? 이거를? 뭐야 이거 이거 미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이거 먹으면 육 될 것 같은데 뭔가. 급하게 미는 느낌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럼 피들 미드밖에 없... 피들 육인가?
제압되었습니다.
나 한턴 못 버텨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 되게 잘해주고 있는데?
학살 중입니다.
텔 있나? 이러면 드락 나와서 개이득이죠. 자객은 안 가. 어.
날뛰고 있습니다.
야, 나 이 판 왜 이렇게 잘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요. 십육 대 이구나 스코어. 안 그래도 오늘, 오늘 또는 내일 의자 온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소환사분들
큐알 두 개. 애니비아도 좀 힘들어요. 예전엔 애니비아 나왔, 나오면 그냥 카사딘 하면 꽁승이었는데. 그리고 애니비아도 평타 모션이 구려서 솔직히 라인 팍팍 밀면 얘 씨에스 못 먹긴 해. 초반에. 라인 막 밀면 있죠. 물론 이걸 정글을 생각하면서 미는 건데 개고수인데? 미니언한테 쓴 거였어. 얘 왜 자꾸 미니언한테 써? 뭐야 이건 또 페이크인가? 방심 유발인가? 아니면 나랑 라인 미는 거 대결하는 건가? 아, 야, 이걸 집 보낸다고? 첫 귀환 할 때는 되도록이면 최소 칠백 원 이상은 모으고 귀환 타는 게 좋아요. 정 안 되면 만약에 진짜 막 상대 힘들어서 귀환 타도 진짜 막 어쩔 수 없는 게 사백오십 원 수학의 낫이라도. 그거 아니면 칠백 원. 가장 좋은 건 최, 천백 원 이제 톱날. 근데 롱 소드 두 개만 있어도 어느 정도 딜 잘 나오니까.
퍼스트 블러드.
내 Q 누구 맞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야, 이걸 캐내니? 나 이거 먹으면 육 대니까 R 바로 빼야죠. 아! 아, 좀 아쉬운데? 이득은 맞지. 그리고 가끔 귀환 탔을 때 신발 살, 신발이 필요해. 근데 구백 원 있을 때 전 아이오니 가요. 이런 거 다 유동적으로 이제 하는 사람들이 판단하는 건데, 아이오니도 버프돼가지고 지금 스킬 가속 이십이거든요. 전에 십오였나? 빨리 굴리기 위해서는 굴릴 자신 있으면 아이오니 사세요. 신발. 캠도 한 번 키고 하면 쭉 키고 할 거야. 그 한 번 킬 때까지 좀만 존버해. 잡았지 이거. 너무 쉽게 잡았는데? 배치 십 연승 하면 오픈 쌉 가능. 차라리 안 킨다고 해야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다. 애니비아 노플이라 얘한테 궁 썼어도 됐겠구나. 저거 아무것도 없잖아. 왜 람머스한테 썼지? 대체 왜? 굳이 람머스한테 쓸 필요가 없었거든. 얘 노알 노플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른이 잘한다. 아, 오른이래, 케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판도 뭐 무난하게 이긴 것 같아요. 할 게 없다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왜, 왜 이래 팀은 갑자기? 이러면 현실운이 많이 안 좋을 텐데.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나 이거 죽으면 좀 난리 나는데. 다행이다. 와, 베인만 안 죽으면 돼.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세 판 다 너무, 물론 내가 못해서 이긴 게 아니야. 잘해서 이긴 거긴 해. 요런 식으로 하면 돼요, 대충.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게임 굴리는 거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뽀삐도 저거 짤짤이들 엄청 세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지금 템으로 람머스 잡을 수 있나?
전장의 지배자.
탱커 많아도 굳이 탱커 잡을 필요 없잖아. 하는 플레이는 똑같아요. 어차피 걔네들도 템 나와야 센 거지. 초반엔 약할 거 아니야, 탱커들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궁쿨 엄청 짧지? 버프 엄청 크다니까.
승리.
뽀삐 주자. 십팔 점? 뭐야, 다 뽀삐 준 거야?